멋진 수상소감 눈물을 흘리면서 했던 그 장면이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네, 감동적인. 오늘은 또 어떤 수상 소감을 준비하셨을지.
네.
네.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꼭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배우 전여빈 씨.
네, 고맙습니다.
입니다. 다음으로 레드카펫 이채민 배우가 등장했습니다. 아, 아, 콩고의
네.
셰프를 통해서 보여준 매력 만점 연기로 오늘 시상자로 자리를 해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오늘 여우주연상 후보에 오른 임윤아 배우와도 있었는데, 네, 오늘 정말 훤칠한 모습으로 시상을 해주러 오셨습니다.
네, 그렇죠. 네, 이 레드카펫을 한순간에 런웨이로 만들어버리는 백구십의 기럭지.
그렇죠.
아, 압도적인 기럭지.
<laughs>
자,
우리 차세대 로코 주역 배우 이채민 씨를 여러분께서 지금 만나보고 계십니다.
네. 볼콕, 아, 볼콕?
볼콕, 볼콕, 볼콕.
<laughs> 자, 볼콕.
<laughs>
어, 아래에서 위까지 훑는데도 한참 걸리는 배우, 예, 이채민 씨입니다.
네. 오른쪽 보시고도 볼콕 한 번만.
어, 예.
볼콕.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 다음 작품도 기대하도록 하고요. 오늘 시상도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렇죠. 잘생긴 배우 다음에 또 잘생긴 배우가 등장하고 있습니다.